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런민기입니다. 자, 오늘은 9월 13일이고요. 오랜만에 합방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코드네임에서 최연장자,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으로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익히 다 아시는 제왕이 형이 지금 나이 제일 많긴 하거든요. 그 다음으로 기기환님이거든요. 저희 코드네임에서 장로님 역할을 해주시는 기환님이 있는데, 기환님은 어쨌든 간에 일반인 기준에서의 카러플 유튜버시고, 저는 카러플 선수 출신으로서의 카러플 유튜버잖아요. 이 둘이 뭉쳐가지고 뭘 할 거냐? 딸피 vs 풀피. <laughs> 잠깐만, 왜 플라즈마야? 이기면 세이버 사주자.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기환님 혹시 그 세이버 없으세요?
<laughs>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시청자분들이 뭔 말씀을 하셨냐면, 오늘 저희가 10시까지 3연승이 되냐 안 되냐로 일단 시작을 한 거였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3연승을 시작하면은 기환님 시원하게 세이버 한번 사주자 해가지고 제가 그거 지금 승낙을 했거든요.
예. 아니, 필요 없어요. 안 사려도 돼, 안 사려도 돼.
안 받으면 안 돼요. 안 받으면 우리 시청자분들 약간 성의 무시하시는 거예요.
알았어요. 그럼 나야 개꿀이지. 나야 개꿀이지.
<laughs>
아, 오케이. 아니, 근데 한 번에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아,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솔직히.
<laughs>
<laughs> 카운트다운은 기환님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오이씨, 왜 이렇게 빨라? 오픈됐고, 여러분들 고수들 많이 들어오면은, 어?
제발, 제발.
잠깐만, 트랙 챔피언들 제임뚜 뭐야?
이거는?
<laughs> 아, 근데 코드네임 제임뚜가 아닌데?
아, <laughs> 너무하다. 다 고수들이네.
그 개굴민기가 한 명 더 있는데요?
아, 잠깐만. 붙어만 가면 되잖아요, 붙어만.
아, 그쵸. 무난하게만 가면 돼요. 제가 다 알아서 다 할게요, 그냥.
아, 내 주행을 또 민기님 시청자분들이 다 보시네.
아, 그럼요. 저도 이제 3인칭으로 제대로 보는 건 오늘이 처음이니까.
감속의 오케이, 오케이. 감속의 끝판왕 가겠습니다.
감끝, 감속의 끝판왕. 자, 괜찮아요? 오!
오, 어!
오! 아니, 괜찮아. 아니.
네네네네네. 네네네.
충분히래.
하나 빠졌고.
기환님은 코드네임 기환이에요.
2등, 2등. 자, 여기서 감속! 어어어.
<laughs> 자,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아, 살았어, 살았어.
<laughs>
아, 손이 빠졌다. 잠깐만. 자, 자, 일단은 나 3등, 3등, 3등.
오, 진짜 3등 지켰다, 3등 지켰다.
바람만. 3등 시켰다. 잠깐만.
아, 기환님, 예, 끝내드릴게요, 그냥.
3등 시켰다. 잠깐. 네. 네. 자, 잠깐만.
저 오늘 그냥 기환님 세이버 사드리고 싶어서 이거 기획한 거니까.
제인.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제발. 제발. <laughs> 제발. 잠깐만.
아, 근데 제임스 너무 먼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려우면 가는 게 낫지 아닌가? 좀 쉽게 가야 되나?
아니, 그래도 제가 모든 맵을 다 달릴 줄 알아요, 일단.
오케이.
달릴 줄 알기 때문에.
예.
아, 이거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쉽다. 이건 좀 아쉽다.
아니, 맛보기인데 2등이 나쁘지 않아요.
아, 아쉽다. 아, 맛보기.
근데 되게 빨리빨리 찬다. 이번에 런민기 들어왔는데요?
이거 가겠습니다.
고가의 질주.
제가 그래도 이런 맵은 같이만 가면 마지막에 해주시면 될 것 같아서.
오케이. 아, 진짜 저만 믿어요. 제가 그냥 다 해결할게요.
네. 네, 오케이. 제가 또 이거 34초예요.
어? 진짜요?
네.
근데 왜 3분이에요?
<laughs> 아이, 고가만. 어!
오케이, 가자! 33초! 어?
가보겠습니다.
어? 진짜 붙어가는데? 어이, 뭐야?
자, 봐라. 나의 실력을. 나의 실력을!
야, 이거 코드네임 애들 몇 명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코드네임 애들 괜히 막, 어? 딸피라고 놀리고 그러는 거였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건 된다. 이건 된다.
와, 이건 진짜 되겠는데? 자, 이대로만, 이대로만.
이건 된다. 이건 된다.
오, 좋은데?
나이스!
좋은데? 어?
이게 해줘, 이게 해줘.
어? 좋은데?
잘했어.
어?
<laughs> 잘해줘.
<laughs> 자, 끝내드릴게.
야, 이거 됐다. 이건 됐다. 이건 됐다. 이건 됐다. 집중, 집중. 자, 이건 된다. 오. 오, 잘 달렸다. 와, 이거 진짜 긴장되네. 오케이, 됐다, 이거.
<laughs>
아니, 제 방송에 고가 특챔이 있는데 이놈이 들어오려고 지금 불을 켜고 있어가지고 얘 없을 때 지금 보낸 거라.
<laughs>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번 판 그냥 긴장 빼도 되겠는데요? 끝났는데?
아, 이거 봐. 오늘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아, 끝났는데?
아니, 1시간 안에 3번만이라도 이길 수 있나. 아, 그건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진짜요?
아니군요. 못하시는 분이 아닌데 변수 때문에
변수 너무 잘하시는데?
이게 뭐 연승을 한번 올려볼까? 아니, 너무 이거 다 거저 받는 거라서.
거저 받는 거다. 제가 보기에 지금 몇 연승까지 올려도 다 깰 것 같긴 해요.
한 5연승. 왜요?
이김 당했는데?
아,
솔직히 말해서 기환님한테 기대를 안 했거든요? 너무 잘하시는데? 여기서 이어달리기 더 하는 거 의미 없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네.
마지막 검증 절차로 더 한 판만 이겨보세요. 아, 차 많이 내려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까지 내려드릴까요?
시드 없는 거 가능합니까? 아, 됐나요? 이걸로 가겠습니다. 이걸로 가겠습니다.
<laughs>
그러네. 맞네, 맞네. 자, 가보겠습니다. 아, 안 깔리셨네요?
<laughs>
자. 아, 근데 이제 초반에 사고가 나서 못 이겨. 어떻게 이겨.
와, 봐주지 말고 달려주세요. 봐주지 말고.
아, 봐주지 말고.
네, 그냥 압도적.
아, 오케이. 멘트 받았어요.
리타.
빡킹 갈게요.
네, 리타 수준의 경기력을 받아 남는 것 같은데. 근데 이 맵은 변수가 많은 맵이기 때문에
<laughs>
와, 진짜 어렵다. 오케이, 오케이. 안 박았으면 그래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판으로 검증이 되나요? 아니면 다음 판도 있나요?
10시까지 기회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질 때마다 차 하나씩 낮춰드릴게요.
아, 오케이. 네.
전 대장차로.
아, 안 돼. 자, 오케이.
아, 오케이. 느낌 알았다. 하나 더 낮출게요. 드세. 자, 소신발언 저 진짜 역대 전성기적 카트입니다.
아, 그러면 하나 더 내려보세요, 그러면. <laughs> 하나 더?
<laughs> 거침없으시네.
에이, 하나 더 내려보세요. 네, 맞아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니, 고가 뭐예요?
네.
아, 익시드 쓰고 도망갈 거잖아.
<laughs> 또 고가를 안 하더라고요.
그쵸?
맞아요.
기환님은 고가 자신 있었는데.
왜냐면 맞아요. 아무도 한 판을 안 해줬어요.
<laughs>
아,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이 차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이거는 펫을 뭘 끼셨죠?
견인펫이요. 선인장.
저는 익시드가 있기 때문에 저런!
오?
아, 그런, 아, 이제 못 따라잡습니다.
까비. <laughs>
자, 갑니다. <laughs> 자, 갑니다. 갑니다. 저 이겨보겠습니다. 자, 제가 과연 런민기님을 이길 수 있을지. 거리가 좀 있어요. 자, 여기서
다 방법이 있습니다, 님들.
자, 어차피 견인펫으로 야비하게 붙을 거기 때문에
<laughs> 야, 피하게요?
제발, 제발, 제발.
<laughs>
와, 붙었어 벌써. 나도 300. 아, 200. 제발, 제발.
자, 따라 붙습니다. 따라 붙습니다.
어차피 도망
열심히 도망갑니다.
난 도망가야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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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차피 마지막이다, 이거. 마지막이다. 어차피 마지막이다. 야, 얘들아, 내가 이렇게 도망가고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마, 빨리 마.
띠리리리리리리리. 안녕하세요.
빨리 마, 제발.
<laughs> 안녕하세요.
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한번 스탑할 거야. 자, 대.
안녕하세요. 예?
스탑 안 하네. 오, 뭐야?
띠리리리리.
제발. 힘들, 힘들.
팀원이 한 명인데요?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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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다음 판이 진짜 마지막 승부 존일 것 같긴 해요.
네.
와, 이제는 부스터 길다 말고 1도 차이가 없는.
아, 이거는. 아, 안녕하세요. 아, 풀마 대 풀마예요.
기아님 되게 신사적이시네요.
네.
제가 생각한 이미지랑 약간 다른데?
왜요? 많은 사람들이 저보고 그냥 방송 영상 편집된 것만 보고 아, 이 새끼 또라이다 그러시는데 아닙니다.
<laughs>
저도 정상인이죠, 정상인.
아하, 이거 정상인 코스프레 아니죠?
아니 뭐 이거 정신병자 마냥 할 수가 없죠. 맞잖아요.
까비.
<laughs> 자, 이제 갑니다.
<laughs>
자, 이제
아이, 채팅 러시 좀 매길라고 했는데.
이거 이겼다. 이거 진짜 이겼다. 아, 저 몬구가 아른아른거리네 그때. 욕을 얼마나 먹어가지고. 아, 바로 이겼다.
죄송한데 몽구 선수랑 몇 살 차이 났었죠?
저희 14살 차이 납니다.
뛰는 것보다 더 나는데.
<laughs> 네, 14살 차이 나는데 맨날 욕을 먹고 연습하라고 해서.
어휴 어휴.
오, 오, 오.
안녕하세요.
나는 왜 시드가 안 보여? 왜 잠깐만. 자, 갑니다.
어?
하나, 둘, 다 박았죠?
잠깐만.
자, 갑니다. 여기서 300. 아, 200.
<laughs>
자, 여기서. 자, 오케이. 스페 부스터가 없어.
안녕하세요.
아, 왜 금방 따라오는 거야, 왜?
안녕하세요. 같이 놀아요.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을 노리면 됩니다. 와, 형! 안 돼!
안녕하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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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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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치도 뭐하러, 미안해. 제발, 제발. 승마는 아무것도 없는.
막아. 빨아.
자, 가자!
추월! 아!
이겼다! 이겼다!
<laughs> 아, 진짜 오늘 해보고 느낀 거, 생각 이상으로 기환님 너무 잘하신다.
이겼다! 네. 네.
아니, 기환님 그냥 그렇게 가시죠.
네.
누가 이제 실력으로 뭐라 한다? 바로 개사빵 방송 키세요.
네.
제가 그거 만약에 개사빵 지셨는데 도망치셔도 코드네임 안 자를게요.
알겠습니다. 아유.